히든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세요.
삐. 히든 메시지로 연결된 멜로디를 위한 스포타임. 네, 비투비 공지요정인 제가 이번엔 당당하게 공지드립니다. 이번 앨범은요, 멜로디에게 행운, 행복의 상징이 될 것 같습니다. 타이틀곡인 나의 바람, Wind and Wish의 가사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수록곡들도 그렇고 이번 앨범이 우리 멜로디에게 행운의 부적, 네잎클로버처럼 함께하면 행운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그런 앨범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말하니까 더 궁금하죠? Wind and Wish 나오면요, 멜로디는 어떤 곡이 제일 좋은지 알려주세요.
히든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세요. 이대로 헤어지기 아쉬운 멜로디를 위한 스포타임. 이번 앨범 컨셉 포토 중 저는 Wind 버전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뭐랄까요. 사실은 이때까지만 해도 어, 다이어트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결과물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어, 걱정됐는데, 그래도 이 Wind 버전은 샤프하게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 잘 뽑힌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영국 느낌의 스타일링인데 분위기가 그런 소년미가 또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주어린 버전은 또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요. 멜로디도 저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멜로디, 오월 이일에 만나요.
히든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세요. 기다리고 있는 멜로디를 위한 Wind and Wish 스포타임. 이번 앨범에서 저는 Moonride라는 곡을 멜로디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특히 가사 중에 거침없이 Let's go ride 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멜로디도 이번 앨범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 같이 오월 이일 기다려보자고요.
히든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세요. 대놓고 Wind and Wish 스포타임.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면 멜로디에게 조금 더 특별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요. 그래서 오디오 snippet도 평소와는 조금 다르게 진행했던 것 같아요. 기다리는 멜로디가 지루하지 않게 많은 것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더 기쁜 마음으로 앨범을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컴백, 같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봐요.
히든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세요. 멜로디 기다려주셔서 고마워요. 비투비 미니 십이 집 Wind and Wish 프니엘의 스포 타이틀곡 나의 바람 Wind and Wish 준비하면서 저도 많이 설렜어요. 랩 가사 적을 때 모두가 좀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쓰려고 했는데 잘 표현된 것 같아서 좀 기뻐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함께 Wind and Wish 즐겨봅시다.
히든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세요. 멜로디 듣고 있죠? 오월 이일은 무슨 날일까요? 바로 저 성재의 생일이자 비투비 미니 십이 집 Wind and Wish가 발매되는 날입니다. 와우! 사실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멜로디가 비투비의 어떤 모습을 좋아할까, 뮤직비디오는 어떻게 촬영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역시 비투비스럽게가 가장 정답인 것 같더라고요. 궁금하시죠? 뮤비도 앨범도 타이틀곡도 수록곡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